네, 개념원리 미적분 1의 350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함수 y는 f'(x의 그래프를 알려줬어요. 자, 위로 볼록이니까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을 텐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다, 계수가. 그치? 그럼 f'이라는 거는 ax, x 더하기 1 이렇게 0과 마이너스 1을 지나가는 2차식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함수 f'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넘어가는 이 지점이 극소가 되는 거였고요. F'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넘어오는 이 지점이 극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함수 fx의 극대값이 1이었다는 것은 f0은 1인 거고 f-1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f'인 거고 얘는 f니까 이 함수를 적분을 해봐야 되겠죠. 자, f'이 ax 제곱 ax였기 때문에 fx는 얘를 적분을 해서 3분의 ax 세제곱 더하기 2분의 ax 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라고 써주면 됩니다. 자, x에다 0을 넣었을 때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c가 그냥 1인 거지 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했을 때는 마이너스 3분의 a 플러스 2분의 a 더하기 1이 마이너스 1이란 얘기거든요. 그럼 요거 1을 이항을 해서 마이너스 2로 써놓고요. 좌우변에 6을 곱해 주겠습니다. 마이너스 2a 더하기 3a는 6을 곱했으니까 a가 마이너스 12가 되겠네요. 따라서 함수 fx를 구하라고 문제에서 준 거기 때문에 a에다 마이너스 12를 넣어서요. 마이너스 4x 3승, 여기에 마이너스 12 넣으면 마이너스 6x 제곱 더하기 1이 함수 f가 되겠네요.